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리피 퀴즈를 할 거예요.
오늘은 슬리피 퀴즈 할 거예요.
이거 이거요. 자, 일단
자, 이제 시작할까요? 이렇게 일단 깔아놓으세요.
고고고.
자, 일단 저희 카드.
자, 자 그리고 카드.
자, 누구부터 시작할 거예요?
네, 누가 누가 이길지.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정말 맨날 져.
어, yes. 자, 맨날 지죠? 잠깐만요. 자, 일단 버리고요.
네. 나 가져와. 자, 저 할게요.
됐어. 예.
저는 왕! 왕을 그리고 공주에서 뽑을게요. 뭐야? 방금 왜 껴? 하트 공주! 하트 공주 뽑았습니다.
방금 뭐, 뭐 나온 거예요?
아, 안 해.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뭔가 뿌릉 하는데요?
<laughs> 아니요.
너 하세요.
빼서.
네.
베스트 소리 아니고.
<laughs> 아, 자, 꼬그르륵 소리가 났어요.
빨리 하세요. 오케이. 자, 야, 야, 좀 말해주면서 해라.
네, 말해주면서 하세요.
다 보입니다.
삼 더하기 일을 해서
용품이 뭐지?
삼 더하기 일은 사요.
사죠. 세 장을 가지고 왔고요.
저 그냥 한 장 가져갈게요. 아, 뭐야 이거.
광대씨를 내고요.
네. <laughs> 자, 일단
광대씨.
네, 그거를 네, 한 장.
이거 뽑으세요. 자, 여기 보여주세요.
그럼 내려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여기다가.
내려주세요.
아니, 여기다 보여주세요.
내려요.
아까 뽑은 거를.
네. 네, 아까 뽑은
아, 여기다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하, 하세요.
자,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주원이 뽑으세요.
네. 로!
아니요, 그게 아니고,
로! 아, 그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어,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 주원이 한 번 더 하는 거야.
뭐, 한 번 차례?
한 번 더 할 수 있는. 네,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사 버릴게요.
네.
네, 됐어요.
좋아요. 네.
아, 그냥 저 오 버리고 한 장.
아이, 저, 저 그냥 기차 카드 낼게요.
다행이다.
있겠지, 당연히.
용이 있네요.
자, 자,
방어.
방어!
자, 케이오.
네, 다시 한 장을 들어주시고,
들어오세요.
어, 이,
예.
이. 그럼 또 하나, 이.
일, 이.
이.
주원이.
또 주원이 차례예요.
이거 뽑아야죠.
아, 아니요, 뽑는 게 아니라 주원이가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맞아.
어.
자, 그냥 한 장 가져가는 거야.
한 장을 가지고 와도 되고, 네.
저 하겠습니다. 저 하겠습니다.
<laughs>
어우, 나 강아지가 있는 줄 알았네.
네, 네, 봤어요.
<laughs> 저, 저, 저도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낼 겁니다.
아, 네.
네.
자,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보여드린 거 십, 십.
네, 두 장 가져가시고요.
야, 이게 뭐냐, 저는 이거 낼 거예요.
저 진짜 나 막티다, 막티.
네, 다시.
자, 이거.
다시 한 장을 뜯겨주고.
어, 뭐야?
꽝.
광대인데요?
광대예요?
네.
네, 또 광.
광대에서 광대가, 아, 광대에서 광대가 나오면 원래
네.
광대에서 광대가 나오는데.
그거예요.
뭐요?
어, 잠, 아까 뭐라고 했죠?
광대에서 광대가 나오는데.
광대에서 광대가 나오면 한 번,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잠깐만요. 뭐요?
뭐였죠?
설명서 볼래요? 아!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광대를. 저 이거 잡아드릴게요.
오, 아.
여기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광대는 만일 파워 카드가, 파워 카드, 파워 카드가 나오면 한 번 더 자기가 하는 거래요.
아이고. 그리고 아까 광대가 끝났는데?
아, 아빠가 잘못했네요. 파워 카드가 그런 식으로 나오면 한 번 더 그걸 한, 낸 사람이 한 번 더 하는 거고, 숫자가 나오면 그 숫자만큼 해서 잠자고 있는 여왕 카드를 가지고 가는 거래요.
그럼 여섯, 여섯 개 나오면 여섯 장 가져간 거야? 아니지, 그거.
어, 아니요. 여섯 번째 되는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되는 사람이.
자, 그럼 저, 자, 저 하겠습니다. 아니, 주원이지, 먼저.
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광대 카드는 여왕이 잠자는 게 생기면 그때 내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 잠자는 여왕 카드를 갖고 갈 수 있으니까.
이, 근데 그러면 누구 차례예요, 일단?
내 차례.
그래, 주원이. 자, 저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얘를 내겠습니다.
자, 저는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보여요.
아, 역시 파워 카드는 아니면
자, 왕 카드 내겠습니다.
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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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똥손 파워.
아야! <laughs> 자, 저는 이게 났어요.
근데 안 내려줘도 돼요.
빨리.
너무 가까우면 안 보여요.
자, 고양이.
Oh yeah, 똥손 파워 했으니까 고양이가 나온다.
똥손 파워!
똥손 파워.
<laughs> 금손 파워!
자, 똥손 파워.
아야! 누가 좀 따라하지 마. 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진짜 이상해요. 저 카드 보실래요?
띠띠.
오면 안 보여요. 저 멀리서 해야 돼. 조금 멀리서.
조금 뭐, 여기서요?
네네. 그것도 멀어요. 아, 가까워요. 너무 안 보여.
자, 저는요. 이거, 자, 이거 낼 거예요. 이거요, 덧셈.
네.
덧셈입니까? 자, 저 일단 저, 저 주원이 하세요.
네. 잠깐만요. 자,
이거 조금 빨리 해야 돼요. 벌써 오 분 넘어가요.
빨리빨리 해.
네.
오 더하기 이는 칠! 오케이.
세 장 가져가고요.
자, 가져갔어요.
저 일단 저 뭐야 이게? 저, 저 하, 주원이
저는 이거에 대해.
자, 또 주원이 하세요.
하세요.
저는
안 해도 돼요.
아니 주원 아니 안 해요, 안 해도.
안 해도 돼요. 어. 자, 공격!
왕!
아, 왕카드 한 장 가져가고.
오십오 점.
어!
자, 하세요.
못 가져가.
저 하겠습니다.
어, 금손 파워 했는데. 금손 파워!
야, 야, 이거 또 뭐야?
기사 없나요? 기사?
기사 없어요.
기사 없어요.
그러면 빨리 가져오시고요.
음. 아, 진짜.
주원이 차례예요.
저, 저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저 차례요.
네.
네.
십, 십.
두 장 가져가고요.
두 장 가져가고요.
저 하겠습니다. 저 왕자.
오케이. 하나, 한 장. 사십 점 되면 끝납니다. 주원아. 누나 끝납니다.
네. 어, 로즈다.
사십 점 되면?
로즈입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뽑을 수 있어요.
헉, 그럼 끝나겠는데 네 개 되면 이기잖아요.
네.
어, 그러면 누나 승리네?
아니, 다섯 개 내야죠.
아, 다섯 개죠, 참. 오십 점 돼요?
어, 일단 십, 삼십,
이, 삼십, 삼십오, 아, 사십오?
몇 점이에요?
오십.
일단 삼십에서 십오를 더하면
사십오 점이네요. 오 점 모자라네요.
오 점 더.
자, 오 더하기 사, 아, 이 더하기 삼은 이요, 오요. 한 장, 두 장.
제발 기사 카드가 있어라.
킹 없어요, 주원이?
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기사도 없어요?
여러분, 저 막.
네. 기사도 없어요.
조용히.
다 숫자예요.
하세요.
나는 숫자가 아예 없어.
난 숫자 있어. 봐봐.
주원이 하세요.
육 더하기 일은 칠.
음, 석장. 킹!
와.
전 그냥 이거 버리고, 버리겠습니다.
와, 진짜.
버리고 갖고 와야죠.
아니, 안 갖고 와도 돼.
어, 하세요.
덧셈식밖에 안 되네. 사 더하기 일은 오.
이번에 있을 거예요. 킹.
<laughs> 아, 정말. 약간 무서운데? 너, 너 빨리 킹 가져가라.
하세요.
저 이거, 아니,
구구구.
아니, 누나 뭐 해야죠.
누나죠. 구 버리고 한 장.
자.
저 차례 구구구. 한 장, 두 장, 세 장.
저 할게요.
네.
아, 이거 졌다, 주원이가.
네.
저 킹 내겠습니다.
누나가
네. 되세요.
오예. 그러면 자, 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겼습니다.
다섯 개. 저는요, 한 개요.
한 개. 누나 승리.
저 뭐 있는지 알아요? 이렇게.
누나 뭐 있었어? 누나 뭐 있었어?
<gasps> 이거 다 뭐예요?
자, 봐봐요. 이거, 이거 잠든 마법, 지팡이, 잠든 마법, 잠든 마법, 요호.
그러면 잠든 주, 주원이 저기 잠드는 걸 써야죠.
안 돼! 왜냐하면 내가 이거 고양이 갖고 있는데 이걸 쓰면 내가 이제 이렇게 섞어가지고 내가 왕 해가지고 이거 뽑으면 이거 못 가져가지고 귀에 날린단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자, 누나 승리.
저는 뭐 있었는지 알아요? 저는 마법봉이랑요, 일이랑요, 그리고 육육 내려고 했는데 이겨서 못 했고요. 그리고 팔 있었어요.
네, 끝.
아, 그래요. 안녕!
안녕!
안녕!